최근 부진하다며 손흥민이 몸담그고 있는 토트넘의 팬들조차 손흥민을 욕하고 있을 때 손흥민이 후반전에 교체되자마자 단 사 분 만에 리그 오 호 득점골을 넣으며 관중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번 골은 단순한 골이 아니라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는데요. 항상 선발로 출전했던 손흥민이 선발로 출전하지 못한 점과 토트넘의 원래 감독인 콘테가 부상으로 자리를 비우자 스텔리니 코치가 평소와는 다른 전술로 대신 지휘했기 때문입니다. 콘테 감독을 대신해 토트넘 지휘봉을 잡고 있는 스텔리니 코치가 손흥민의 웨스트햄전 활약에 대해 만족감을 드러내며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의 인터뷰 내용은 토트넘 팬들에겐 엄청난 소식이었는데요. 경기 후 영국 비비씨는 현 시점에서 손흥민은 아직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관리해야 한다. 공간이 발생하면 손흥민은 놀라운 활약을 펼치는 선수다. 여러 방법으로 손흥민을 활용해야 한다. 손흥민이 골을 터뜨려 행복하다. 최고의 퍼포먼스를 만들어냈다. 손흥민은 그동안 전술 때문에 폭발적인 실력을 보여주지 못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비비씨뿐만 아니라 수많은 영국 매체를 비롯해 당시 경기를 관람하던 팬들에게도 엄청난 화제거리였습니다. 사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의 선발 출전 여부가 관심을 모으는 경기였습니다. 이제 손흥민을 선발에 넣지 말자는 이야기도 적잖게 들렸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토트넘 핵심 공격수로 발돋움한 이후 손흥민의 선발 출장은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으나 올 시즌 컨디션이 좋지 않아 최근 경기마다 손흥민의 선발 제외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었습니다. 해리 케인, 데얀 쿨루세프스키, 히샤를리송, 아르나우트 단주마 등 토트넘 내 모든 공격진이 당장이라도 투입이 가능한 상태라 쉴 틈 없이 달려온 손흥민에게 휴식을 줄 때라는 팬들의 의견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사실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토트넘 수석 코치도 손흥민의 선발 제외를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손흥민의 마지막 리그 득점은 지난달 초에 열린 크리스탈 팰리스전이었습니다. 당시 손흥민은 정교한 왼발 슈팅으로 공격을 마무리했습니다. 이후 프레스턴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리기는 했으나 리그에서는 여전히 득점이 없었기에 손흥민은 수많은 비판에 시달렸습니다. 실제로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을 벤치로 내릴 수 있는지 묻자 선발 명단을 구성할 때 누군가는 벤치에 남겨둬야 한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다. 팀의 중요한 선수라고 할지라도 무조건 선발로 기용할 의무가 있는 건 아니다라며 애매모호한 답변을 해 손흥민의 벤치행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경기 전 현지 매체의 생각도 비슷했습니다. 풋볼런던은 공격진의 변화를 줘야 한다고 주장하며 손흥민을 그 대상으로 지목했는데요. 에이씨 밀란전 토트넘의 최전방 공격진 케인, 손흥민, 쿨루세프스키는 고전했다. 콘테 감독과 스텔리니 코치는 상황을 바꾸기 위해 히샤를리송, 단주마, 루카스 모우라 중 한 명 이상 투입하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 모두가 케인, 쿨루세프스키, 히샤를리송의 선발 출전을 원한다.
런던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의 선발 출전을 점치긴 했으나 긍정적인 기대감보다는 관성적으로 그럴 것이라는 예상이었습니다. 런던 이브닝 스탠다드는 케인, 손흥민, 쿨루세프스키가 선발로 나설 것으로 전망하며 히샤를리송은 선발로 나서기 위해 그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혹은 손흥민이 무엇을 못해야 하는지 궁금할 것이라고 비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경기가 시작되기 전 모두의 관심사였던 선발 명단이 공개됐는데 선발 명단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경기 전 공개된 선발 명단에는 모두가 우려하던 대로 손흥민의 이름이 빠져 있었습니다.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벤치행 가능성을 암시했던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코치가 손흥민을 선발 명단에서 뺀 것입니다. 체력적으로 부담을 안고 있던 손흥민의 체력을 안배함과 동시에 손흥민을 조커로 활용하려는 계획이기도 했습니다. 두 팀의 전반전은 지루하다 못해 안타까울 정도였습니다. 웨스트햄전 승리로 반전이 필요했던 토트넘 입장에서는 답답할 노릇이라 당장 변화가 필요했는데 다행히 후반전에 들며 선제골을 만들기는 했으나 한 골 차 리드는 여전히 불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토트넘이 선택한 교체 카드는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후반 이십이 분 손흥민이 히샬리송을 대신해 투입됐습니다. 바로 조커였습니다. 손흥민은 조커 역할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투입 단 사 분 만이었습니다. 후반 이십칠 분 수비와의 경합을 버텨낸 해리 케인이 내준 패스를 침투하는 손흥민이 받아 깔끔한 슈팅으로 연결, 웨스트햄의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번 골은 수많은 팬들이 기다린 득점이었고 손흥민의 이번 시즌 리그 오 호 골 그리고 이피엘 구십팔 호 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이 골을 넣었을 당시 해외 축구 언론 매체의 특집 보도와 함께 경기장은 지진이 일어난 것만 같은 엄청난 환호성 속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당시 경기장에 있던 토트넘 팬들은 콘테와 페리시치가 없으니 소니가 살아났다. 뭐든지 없어져 봐야 한다. 아무리 소니가 희생을 해줘도 그들은 그저 일시적 도구 정도로 본다는 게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이런데도 충성, 의리만 들먹인다면 이젠 누구 탓도 할 수 없다. 소니도 프로로서 자신을 위한 선수 생활을 하기를 바래본다. 라고 입을 모아 솔직한 심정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영국 축구 매체 풋볼런던은 이번 손흥민의 득점은 자신을 향한 비판을 씻을 수 있는 득점이다. 또한 프레스턴전에서 그랬던 것처럼 손흥민 본인에게도 자신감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골이기도 하다. 손흥민의 자신감을 위해서 필요했던 득점, 손흥민이 그 득점을 기다린 시간은 사십팔 일이었다며 손흥민의 득점 소식을 빠르게 전했습니다. 이에 스텔리니 수석코치 경기 직후 기자회견에서 왜 손흥민을 선발로 넣지 않았냐. 손흥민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하며 선발 명단에 넣지 않았는데 때때로 선수는 월드컵이 끝난 후 백 퍼센트가 아닐 때가 있다. 백 퍼센트가 신체적인 것인지 자신감에 관련된 것인가라는 질문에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했다. 물론 손흥민과 같은 선수를 선발에서 제외하는 것은 분명 어려운 선택이었다. 하지만 경기 수가 많기에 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 최악의 경우엔 선수를 오랜 시간 동안 잃어야 할 수도 있다. 우린 그런 위험을 감수할 수 없었다. 손흥민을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고 싶었다. 히샬리송이 백 퍼센트 회복해서 돌아왔기에 오늘과 같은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다. 계획은 명확했다. 우린 전반에 치열하게 싸워야 했고 상대의 공간이 벌어지길 기다렸다. 그리고 손흥민을 투입함으로써 그 공간을 활용할 수 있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영국 비비씨 인터뷰를 통해 지금껏 시끄러웠던 구설수를 단번에 잠재웠습니다. 모든 선수는 벤치에 앉아있는 것을 싫어하고 그것은 명백하다. 하지만 나는 벤치에 있을 때 항상 팀을 돕는 것을 생각했고 그것이 내가 교체 투입된 후 한 일이다. 나의 퍼포먼스와 함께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발전하고 싶다. 내가 하지 못했던 일을 더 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난 뒤 손흥민의 경기력을 본 수많은 해외 반응입니다. 이렇게까지 보여줬는데 고집을 안 꺾고 계속 이런 식이면 더 이상 콘테 감독도 필요 없다. 그냥 나가던지 손흥민 선수가 상위팀으로 가던지 하는 게 차라리 속 시원하겠다. 짧은 시간 뛰었지만 소니의 클래스가 남다르다는 걸 일깨워준 경기습니다. 아쉬운 점은 체력이 남아있는 소니에게 팀원들이 패스를 몰아서 넣어줬다면 멀티골은 기본이었을 것이다. 토트넘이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끌고 갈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한다. 도대체 왜 페리시치는 계속 경기에 나오는 것인가? 손흥민이 골을 못 넣는 이유가 페리시치라는 게 명백한데 콘테 없는 동안만이라도 페리시치 없는 손흥민 경기를 보고 싶다. 손흥민이 골을 넣었는데 왜 또 페리시치를 투입시킨 건가? 선발 명단에 안 넣어놓고 교체 후 골을 넣으니 저렇게 인터뷰한 게 아닐까? 어쨌든 소니의 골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번 골로 자신감을 회복해 득점왕의 모습을 보여주자. 손흥민 선수가 부상 없이 좋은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주길 바랍니다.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